안녕. 오늘은 자전거 타러 나왔어요. 자전거가 크니까 여기 생각보다 잘 안 나가는구나, 자전거가. 나는 엄청 밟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 비포장 타봐야 되니까. 내 자전거. 아, 따가워, 따가워. 아, 따가워. 막혔어. 속도가 안 나와요, 정말. 팔 벌려 타서 그런가 봐. 이래서 전기 MTB 하는구나. 언제가 이렇게 해갖고? 아직 가려면 한참 남았는데. 오, 예! 아, 옷에 다 튄 것 같아. 이 안 좋은 예감은 뭐지? 이런 길 또 눈 밟아줘야지. 아, 좋아. 얼마 남지 않은 눈을 다 밟아줘야 돼. 진짜 힘들다, 와, 씨. 아, 무거워. 무거워. 아, 무거워 죽겠네. 자전거가 이렇게 무거워. 아, 씨. MTB 타니까 MTB 타는 사람들밖에 안 보여. 아싸! 아주 좋아. 이런 길만 있으면 하나도 안 힘들다. 아, 이런 길도 괜찮네. 아, 임시치고 좋네. 여러분, 드디어 다 왔어요. 그 고니 봤던 데 있잖아요. 땅이 녹아갖고 갈 수 있으려나? 우와, 대박. 와, 무서워. 아직까지는 엠린이니까 땅이 다 녹아갖고 큰일이에요. 우와, 너무 질펑질펑해. 나 갈 수 있는 거야? 이런 길 가도 되는 거 맞아? 사실 이게 앞기아가 여기 오른쪽밖에 없어서 헷갈려요. 자전거 바퀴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나 말고도 타는 사람들 있어. 아, 집에 언제 가? 도솔터널 밑에예요, 밑에. 벌써 중간은 와갖고 다시 빠꾸도 하기도 뭐하고 고니도 없고 고해야지 뭐. 빠꾸하는 것보단 낫겠다. 괜찮아요, 이런 게 잼이야. uphill 나 잘 타니까. 역시 uphill은 최고야. 다운힐이 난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어디까지 가야 돼? 오토바이 금지인데. 잠깐만, 잠깐만. 잘못 찾아온 것 같아.
여기 막 지르던디.
지라야?
예, 가지 마요, 지러. 막 지르갖고 막 저기는 따져.
헐, 큰일이네. 난 너만 믿는다. 와, 어우, 씨, 안 되겠어. 와, 똥 밟는 기분이야.
여러분, 저는 지금 갑천에 와 있어요. 길을 못 찾겠어. 앞으로 가면은 진흙밭이라고 하고 뒤로 가면은 아까 한참 왔잖아요. 언제 뒤로 가? 저기 가수원에 있는 MTB 타는 트랙 가야 되거든요. 진흙이야. 다 묻어갖고. 이거 약과인데 가서 먹으려고 갖고 온 건데 다 먹게 생겼어. 당 딸려요. 땅이 너무 녹았어. 이건 타고 가는 건지 걸어가는 건지. 어우. 아씨. 미쳐버리겠네, 씨. 도대체 몇 번 내리는 거야. 잠깐만. 여기를. 할머니 말씀 들을걸.
여기 막 길던디.
지라야?
예, 가지 마요, 싫어.
뒤로 빡 가는 것보다 앞으로 가는 게 낫겠다 싶었지. 큰일이네, 이거 미쳤네. 내 자전거. 아. 아이고. 나 너무. 아, 따가워, 따가워. 아, 따가워. 가시 막혔어. MTB 원래 이렇게 타는 거예요? 세차장 가야 될 것 같아요. 으아! 으아! 진흙 다 떨어져! 진흙이 막 날아다녀. 살았다. 빠져나왔어. 저 진흙탕에서. 와우. 여기 또 올라가야 돼요. 13.4, 13.4, 13.4, 13.4. 아, 건너가야 되니까. 아, 나 오늘 너무 힘드네. 멋있다, 멋있다. 와, 되게 멋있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갑천 누리길 도심형 펌프트랙. 계곡동에 있는데 거의 대전 외곽 지역에 있어요. 초급자, 중급자, 고급자, MTB 코스란 전문가 코스는 아직 안 만들어진 것 같아. 트랙에 진입할 때는 자전거 중심에 몸을 맞추고 속도에 주의한대요. 몸을 굽히고 무게중심을 뒤로 옮기고 브레이크 살짝 쥐어 다음 코스 준비한다. 몸의 무게. 야, 저걸 어떻게 해. 난 노란 거. 한번 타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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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되게 멋있다. 어떻게 저렇게 타지? 아, 너무 무서워. 이게 턱이 되게 높아요. 오, 오. 아, 페달질 안 하고 타네. 아, 되게 잘 탄다. 도전. 아, 오케이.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다시. 아, 뒤질 뻔했다. 여기는 대전 펌핑 트랙입니다. 한번 타봤는데 아직 눈 쌓여 있어갖고 나는 못타겠어. 여기 위에가 고속도로라서 좀 시끄럽긴 한데 되게 잘 돼 있어요. 아스팔트도 돼 있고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 나는 못하겠어. 구경만 하다가 시간 다 갔네. 이게 페달 움직이는 게 아니더만. 몸에 바운스를 줘야 되는 거더만. 뻣뻣하긴 하고는 아, 진짜 뒤진 줄 알았어요. 페달 바닥에 걸려갖고. 드디어 자전거도로 들어왔네. 어휴, 해가 지고 있어요. 고생 많았다. 집에 가서 또 세차를 해야 되거든요. 얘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이름 지을 시간이 없었네. 안녕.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 25km 탔어. 오, 오늘 25km 탔어요. 오늘 MTB 처음 타서 나왔는데 MTB 자전거가 개판이 됐어요. 그래서 세차장 갈라 했는데 손가락도 너무 시렵고 날도 지고 있어서 그냥 집에 가서 화장실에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는 더 좋은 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안녕.